남자와 여자는 바다에서 벌써 3일째 표류하고 있었습니다. 뜨거운 태양 아래 여자는 지쳐서 쓰러져 있었고 남자 역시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굶주리고 있던 그때 물고기 떼가 지나가는 것을 본 남자가 재빨리 손을 뻗어서 작은 물고기를 잡게 됩니다. 여자에게 잘 보이기 위해 살을 발라낸 회를 여자에게 먼저 권했는데 여자는 아무리 배고파도 이런 걸 어떻게 먹냐며 생선을 바다로 던져버리죠. 남자는 안 먹을 거면 나한테 주면 되지 왜 버리느냐고 따져묻지만 여자는 전혀 신경을 쓰지 않았습니다. 그때 마침 저 멀리 섬이 보이는 것을 발견하고는 그들은 외딴 섬을 향해 가게 되고 섬에 도착한 남자가 높은 곳에 올라가 지형을 확인해봤지만 정말 아무것도 없는 무인도였죠. 이 사실을 여자에게 알리니 여자는 남자에게 화만 냈고 남자도 참지 못하고 그들은 따로 행동하기로 합니다. 남자는 먼저 먹을 것을 구하기 위해 바다에 들어가 바닷가재를 잡게 되었고 태양빛을 이용해 모닥불까지 피워서 마침내 음식을 해먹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자는 섬을 돌아다니며 먹을 것을 찾아 헤매지만 아무것도 먹지 못해서 쓰러지기 직전이었고 결국 자존심을 굽히고 남자에게 다가가게 되는데.